대구광역시는 28일 대구 미래 50년을 주도할 신산업의 핵심 거점이 될 대구 기회발전특구의 성공적인 조성을 위해 특구 추진단 Kick-off 회의를 개최했습니다. 기회발전특구는 모든 국민이 어디에 살든 균등한 기회를 누릴 수 있는 지방시대를 효율적으로 구현하기 위해 현 정부가 추진하고 있는 지역주도 균형발전 정책입니다. 특구 지정 시 세제 감면, 재정지원, 규제특례 등 파격적인 인센티브를 제공하며 지자체 신청에 따라 지방시대위원회 심의 의결을 거쳐 산업부 장관이 지정합니다. 지방자치분권 및 지역균형발전에 관한 특별법을 근거로 하며 수도권 기업의 지방 이전, 지방기업의 신증설 투자 등 지방의 대규모 투자 유치를 목적으로 합니다. Kick-off 회의는 대구 기회발전특구가 지역 경제 부흥의 핵심 거점이 될 수 있도록 성공적인 특구 조성 방안 논의, 긴밀한 협업체계 구축을 위한 실국협조 요청 등을 위해 마련했으며 경제부 시장 주재로 미래혁신 성장실장, 원스톱기업 투자센터장 등 관련 실국장 및 미래산업 부서장 등이 참석했습니다. Kick-off 회의를 시작으로 추진단을 본격 가동해 기본계획 수립 등 특구 지정 관련 절차를 속도감 있게 추진할 예정입니다. 대구시는 민선 8기 출범과 함께 미래산업으로의 구조 재편이 순항리에 진행 중이며 모빌리티 모터 소부장 특화단지, 국가 로봇 테스트필드, 디지털 혁신거점 등 대구시가 역점 추진 중인 사업과 연계해 기회발전특구를 미래 신산업 기반 대구 리빌딩의 기회로 적극 활용하겠다는 전략입니다. 아울러 글로벌 혁신특구, 도심융합특구 등 3대 특구 간 유기적 연계를 통해 미래산업 재배치와 대구경제 대부흥의 핵심 거점으로 조성할 방침입니다. 특히 특구 성공의 열쇠가 수도권 기업의 대규모 투자 유치인 만큼 지역의 모든 역량을 동원해 전방위, 압축적으로 첨단 제조 앵커기업 유치에 총력을 기울이겠다는 입장입니다. 이종화대구광역시 경제부시장은 지난주 선정이 확정된 모빌리티 모터 소부장 특화단지 등 지역 주력 산업과의 연계를 통해 기회발전특구가 대구의 새로운 성장 모멘텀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며 또한 지방투자 촉진특별법 및 관련 세법 재개정을 포함한 특구 지원 방안의 신속한 마련과 수도권 원거리에 따른 인센티브 차등 지원 등 실효성 있는 제도 설계의 필요성도 지속 건의해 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